아, 여기 어디야? 아, 자기? 아, 자기 왜 울고 있어? 응? 어, 여기 병원이야? 나 왜 여기 있어? 아니, 나 어제까지 일하고 있었는데? <laughs> 왜 울어? 울지 마, 자기. 내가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거든? 설명 좀 해줄래? 음. 아, 진짜? 아, 나 어제 데이트 중에 쓰러졌었어? 음. 아, 진짜? 아, 우리 자기 걱정 많았겠네. 음. 그래서 내 몸에 무슨 이상이 있대? 음. 아직까진 큰 문제는 없었고, 과로라고. 아, 그랬구나. 우리 자기 걱정 많이 했겠다, 그치? 눈물 닦자. 아, 내가 최근에 회사에서 나한테 중요한 일을 맡겨가지고 조금 무리를 했더니 과로인가 봐. 음. 아, 그러면은 일단 퇴원 수속부터 받고 나 다시 회사로 갈게. 지금 내가 안 하면 진짜 안 돼서 그래. 응? 무리하는 거 아니야. 그거 내가 끝마치지 않으면은 팀 전체한테 민폐 끼치는 거라서 그래. 하, 왜 계속 붙잡는데? 안 죽어. 나 괜찮다니까. 일단 일어나 볼게. 몸에 힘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진짜 미안한데 오늘까지만 쉴까? 뭘 며칠 더 쉬어라야. 그거 기한이 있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마. 더 이상 무리 안 할 테니까 화내지 말라고. 아까는 토끼 같은 눈으로 울더니 지금은 왜 이렇게 나쁘게 눈 뜨는데. 알겠어. 자기가 그렇게까지 말하면은 내가 무리할 수가 없잖아. 일단은 회사에다가 말은 해놓을게. 많이 놀랬어? <laughs> 미안해, 눈물 흘리게 해서. 내가 다음부터는 내 몸도 신경 쓰면서 일할게. 우리 자기 마음씨가 왜 이렇게 예쁠까? 응? 아, 자기도 침대로 올라오면 안 돼? <laughs> 뭐 어때? 커튼 치면 되지. 남사스러워도 어쩔 수 있나? 나 자기가 위로 안 올라오면은 아파가지고 퇴원도 빨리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깨병 부리는 거 아니야. 진짜 아파서 그래. 이왕 쉬는 건데 자기랑 이렇게 껴안고 쉬면 너무 좋잖아? 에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정말 정말 좋아서. 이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그래. 에이. 그래. 나 그러면 3일만 쉴까? 응. 자기 말 들을게. 우리 자기 걱정시켰으니까 자기랑 이렇게 꼭 붙어서 시간 보낼 거야. 눈물 흘리게 해서 미안해, 자기. 사랑해.